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한 살 이하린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코 성형하러 왔어요. 살짝의 매부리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조금 높이고 싶은 부분도 있었고 항상 사진을 찍으면 이제 보정을 해야 돼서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이었어요. 자신감도 조금 떨어졌어서 개선을 하고 싶었어요. 네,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. 좀 자랑을 해가지고.
반응? 반응이 어때요?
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사람이 많긴 했는데 하면 예쁠 것 같다는 소리를 더 많이 들었어요. 일반 카메라로 사진 찍기.
기본 카메라로?
네.
지금은 혹시 사진 찍을 때 어플로 이렇게 보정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?
많이는 안 하는데 좀 코 쪽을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. 지금 많이 떨리긴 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, 원장님. 수술 잘 받고 올게요. 빠빠이.
형태거든요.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코끝에 포인트가 있고, 근데 이제 코끝이 낮아져 버리면 이제 코끝이 떨어져 버려요. 그러면 직선 형태가 됐다가 매부리코처럼 보이거든요.
음.
그래서 이게 안 떨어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수술 방법의 차이가 있어요. 여기 이제 단순히 조직을 많이 올리면 조직이 흡수되면서 없어져 버리거든요. 그게 아니라 기둥을 좀 단단하게 세우고 흡수되지 않는 걸로.
음. 안녕하세요. 전 디유에서 코 수술한 지 삼 개월 된 이하린입니다. 음, 바쁘게 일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. 제 코 수술한 걸 보고 예쁘다고 어디 병원에서 했냐, 어디 병원 원장님한테 받았냐 라는 질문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가족분들도 친구들이랑 똑같이 생각보다 좀 기대는 안 했는데 잘 됐다 라고 좀 말씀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 십 점이요. 코 수술 하나만 했는데도 전체적으로 얼굴이 예뻐 보이고 주변에서도 예뻐졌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자, 자존감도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 음, 좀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바뀐 것 같아요. 좀 원래 대하던 것보다 얼굴을 만질 때 좀 더 조심스러워진 것 같아요. 음, 원래는 사진 찍을 때 필터 껴서 찍었다면 이제 일반 카메라로 잘 찍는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하자마자 바로 들었습니다.
어떤 순간이었나요?
부목을 뗀 순간부터.
그때부터 좀 뭔가 내 코가 완성이 됐다는 게 딱 이게 보였어요.
네. 음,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돼서 감사드리고 꼼꼼하고 세심하게 잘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